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볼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입니다. 자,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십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그날 예수께서 집에서 나가사 바닷가에 앉으심에 큰 무리가 그에게로 몰려들거늘 예수께서 배에 올라가 앉으시고 온 무리는 해변에 서 있더니 예수께서 비유로 여러 가지를 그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어떤 것은 백 배, 어떤 것은 육십 배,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제자들이 예수께 나와 이르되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대답하여 이르시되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에게는 허락되었으나 그들에게는 아니 되었나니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닫지 못함이니라. 이사야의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는 눈, 눈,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도다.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많은 선지자와 의인이 너희가 보는 것을 보고자 하여도 보지 못하였고 너희가 듣는 것들을 듣고자 하여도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시는 일들, 곧 표적이라고 하죠. 그것들을 볼 때에 사람들은 어, 세 가지 반응을 보였습니다. 첫째는 서기관과 바리새인과 같은 사람들이 있었죠. 어, 율법을 잘 알고 지키는 종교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어, 안식이, 예수님이 안식일을 어기고 병자를 고친다라고 하는 이유로 귀신의 왕 바알세불의 힘을 입어서 고치는 것이다라고 하였습니다. 그가 메시아이시다라는 것, 어, 그것을 어, 보여주는 또 다른 표적을 구하였었죠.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어, 믿지 않을 뿐만 아니라 어, 거부하는 자들이었습니다. 둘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병든 자들과 귀신 자들을 고치시는 그 일들을 보면서 어, 자신도 그러한 혜택을 얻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들을 무리라고 어, 표현하죠.
이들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행하시는 많은 기적들을 바라면서 따라다녔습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대로 뜻대로 행하지는 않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제자들이 있었죠. 어, 제자는 어제 본문이었던 어, 십이 장 사십구 절 오십 절에서 나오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반응하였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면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을 제자라고 부르는 것입니다. 자, 이들을 통하여서, 어, 아, 이러한 구분들을 통하여서 마태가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일까 생각을 해보면요. 마태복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을 보고 그리고 그의 가르침을 듣는 그러한 많은, 어, 사람들, 우리들 포함해서 많은 사람들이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고 거부하는 자들 또는 예수가 행하는 기적만을 바라고 따라다니는 무리들이 아니라 예수가 그리스도심을 믿고 영접하여서 그의 부르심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마음을 담고 있다라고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부터 시작하는 십삼 장 말씀도요. 어, 예수님이, 어, 당신이 이 땅에 오셔서 전하셨던, 어, 하나님 나라 복음, 천국 복음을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 주시는데요. 이것을 통해서 마태가 우리에게 말하고자 하는 바가 앞에서 말씀드린 것과 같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특징들을 이 비유를 통해서 가르쳐주는 동시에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자가 있고 들어가지 못하는 자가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표적과 마찬가지로 예수 그리스도의 가르침을 듣는 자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있고 들어가지 못하는 자일 수도 있다라는 것들을 드러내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점들을 염두에 보면, 어, 두면서 십삼 장 말씀을 묵상을 하시면 여러분 이해하시는 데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 내용들을 살펴보면요. 십삼 장 일 절 말씀 보면은 그날이라고 되어 있죠. 어, 십이 장 사십육 절에서 예수께서 어느 집에서 무리를 가르치셨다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그것과 같은 날이다라는 겁니다. 집이라 함은 가버나움에 있었던, 어, 베드로의 집일 수 있고요. 아니면 어느 회당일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집에서 나오셔서 지금 바닷가로 가셨습니다. 왜 바닷가로 가셨는가에 대해서는 나와 있지 않지만 십이 장 사십칠 절 말씀을 참고해 보면 예수님의 어머니와 동생들이 집 바깥에, 어, 서 있었다라고 하는 내용이 나오죠. 이것을 볼 때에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집으로 들어가기가 쉽지 않았던 것을 생각해 볼 수 있고요. 어, 그랬기 때문에, 어, 많은 무리들에게 가르침을 주시기 위해서 바닷가로 장소를 옮긴 것이라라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바닷가로 옮겨서 해변으로 가셔, 가셔서 예수님은 배에 오르셨습니다. 어, 무리는 해변에 서서 예수님의 가르침을 들었습니다. 그런데 삼 절 말씀을 보면은 예수님이 여러 가지 말씀들을 하셨는데 모두 다 무엇으로 말씀하셨냐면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칠 장에서 보면은 칠 장에 산상, 산상수훈이 나왔죠. 산상수훈의 마지막 부분에 보면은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는 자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자와 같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않는 자들은 모래 위에 집을 지은 자들과 같다라는 식으로 비유하여서 설명하신 적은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비유와 함께 해석이 담겨 있지 않은 오로지 비유만으로 말씀하신 것은 십삼 장에서 처음 등장하는 것입니다. 자, 십삼 장 전체를 보면은 총 일곱 개의 비유가 나오는데 모두 다 천국에 대한 비유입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비유이죠. 그중 첫 번째로 하신 비유의 내용이 오늘 본문의 내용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내용이죠. 씨 뿌리는 자의 비유라고 되어 있는 비유입니다. 근데 사실 씨 뿌리는 자의 비유이기보다는 뿌려진 씨가 열매 맺는 땅에 대한 비유라고 이해하는 것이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어, 비유에 대한 해석이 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만 해주신 해석이 내일 나오는데요. 어, 그 해석에 대해서는 내일 본문이니까 오늘은 그 비유 자체와 또 비유로 설명하신 이유에만 초점을 맞춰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자, 예수님이 하신 비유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씨를 뿌리러 밭으로 나가죠. 어, 그리고 씨를 뿌립니다. 어, 씨를 어떻게 뿌리냐면 가지런히 쭉 이렇게 뿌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흩뿌려, 흩뿌리는 것이죠. 어, 뿌려진 씨들이 네 종류의 땅에 뿌려지게 되는데요. 첫 번째는 길가에 떨어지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지나다니는 길이 되는 것이죠. 땅이 단단하게 다져져 있기 때문에 씨를 뿌려도 심겨질 수가 없이 그냥 땅 위에, 길 위에 놓여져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 보이죠. 씨가 뿌려졌다라는 것이 다 보이고요. 그렇기 때문에 새들이 와서 그 씨를 다 먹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길에 씨, 뿌려진 씨는 열매를 맺을 수 없다라는 것이죠. 둘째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집니다. 흙이 깊지 않기 때문에 금방 싹이 나오기는 하지만 팔레스타인의 그 뜨거운 햇볕에서 금방 말라 죽어버립니다. 그래서 돌밭에 떨어진 씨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는 것이죠. 셋째로는 씨가 가시떨기 위에 떨어집니다. 뿌리를 내리고 싹이 나고 자라기는 하는데 가시와 함께 자라기 때문에 가시가 그 기운을 막아서 결국은 열매를 맺지 못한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좋은 땅이죠. 어, 좋은 땅에 뿌려진 씨들은 뿌리를 내리고 싹을 틔우고 자랍니다. 그리고 어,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맺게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렇게 좋은 땅에 뿌려진 씨앗만이 열매를 맺는다라는 것으로 오늘 비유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어, 여러분들도 어, 집에서 이렇게 씨를 뿌려서 채소로, 채소나 여러 가지를 갖추, 아, 가꾸는 일들을 해보셨을 거예요. 저도 비유의 말씀들을 보면서 제 경험이 떠올랐었는데요. 전에도 말씀드린 적이 있었지만 어, 제가, 제가 저희 집에 지금 마당이 있거든요. 근데 온통 잡초만 있어가지고 한번 어, 잔디를 심어보자 라고 해서 잔디 씨를 막 뿌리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시간도 없고 어, 제대로 할 줄도 모르고 어, 그래서 그냥 제가 할 수 있는 정도로만 대충 했더니 어떻게 됐을까요? 예, 새들이 와서 정말 씨를 먹어버렸습니다. 예, 다람쥐가 와서 땅을 다 파놓고요. 그리고 싹이 나기는 했는데 금방 말라 죽기도 했습니다. 어, 그리고 한 번은 잡, 잡초를 제대로 제거하지 않고 야채를 심었을 때 야채가 자라기는 하더라고요. 오이가 자랐는데 열매를 맺었는데 요만큼 맺고 더 이상 자라지 않았습니다. 예. 당시에 예수님의 이 비유의 말씀들을 들었던 사람들은요, 저보다 이 비유의 내용들을 훨씬 다, 어, 더 잘 이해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당시는 농경사회였고, 어, 농사 짓는 것에 대한 경험들이 훨씬 많았던 사람들이었을 테니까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렇게 하면은 농사를 제대로 지을 수 없다라는 말씀을 하려고 이 비유를 하신 게 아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비유를 말씀하신 후에 구 절 말씀을 보시면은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이 말씀이 무슨 뜻이냐면 이 비유에 담겨 있는 예수님이 정말로 가르치고 싶었던 그 말씀의 내용들을 알아듣고 이해하는 자, 그 사람이 귀 있는 자인 것이고 그 말씀을 깨달으라 라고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이것을 알아들을 줄 아는 귀가 열려있는 자만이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할 수 있고 받아들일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이 비유를 들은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묻습니다. 십 절이죠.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시나이까? 라고 묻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그들은 누구이겠습니까? 어, 무리들입니다. 무리들. 제자가 아닌 무리들입니다. 나중에도 나오지만요, 어, 제자들도 예수님의 비유를 제대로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 설명해 달라고 여쭙는 어, 장면이 나오는데요. 어, 그러니까 무리들만 비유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한 게 아니라 제자들도 비유를 제대로 이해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요, 제대로 비유를 이해하지 못하는 제자들에게는 비유의 뜻을 설명해 주셨습니다. 하지만 무리들에게는 설명해 주지 않으셨어요. 오늘 본문에서 어찌하여 그들에게 비유로 말씀하십니까? 라고 묻는 것은요, 그 질문을 한 이유는요, 예수님이 비유로 가르치시는 이유가 궁금한지 무엇인지를 이 글을 읽는 독자들에게 마태가 알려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비유로 말씀하신 이유는 무엇인가? 십이 절에 나오죠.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너희들 제자들에게는 허락되었지만 그러나 무리들에게는 허락되지 아니하였기 때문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즉 예수님은 천국의 비밀들을 더 잘 설명해 주기 위해서 지금 비유를 사용하시는 것이 아니라 천국의 비밀들이 모두에게 허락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 천국의 비밀을 다 알 수 있는 방식으로 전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죠. 그래서 비유를 사용하신 겁니다. 예수님은 이사야서 육 장 구 절과 십 절에 나오는 말씀을 인용하십니다. 그것이 십사 절 십오 절에 나오는 것인데요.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는 들어도, 어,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들어도 듣지 못한다고 하죠. 보아도 보지 못하는 상태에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있어요. 하지만 깨달아 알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음으로 깨달으면 어떻게 될까봐, 돌이켜 고침을 받게 될까봐 두려워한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지금 사람들의 마음의 상태가 어떤 상태냐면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있는 상태지만, 예수님의 표적을 보고 있는 상태지만 그 예수가 그리스도란 사실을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고, 그리고 그 예수가 전하는 그 말씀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알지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하는 자들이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을 수 있도록 허락된 자들, 달리 표현하면 선택된 자들이죠. 하나님이 선택하신 자들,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자들, 그러한 자들만이 예수님의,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어, 듣고 깨닫고 보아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렇게 허락된 자들, 선택된 자들이 누구입니까? 오늘 본문 속에 나오는 제자들인 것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한 모든 그리스도인들이 바로 그 사람들입니다. 제자들은 그렇게 예수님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된 선택된 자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보았을 때 그분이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받아들일 수 있었던 겁니다. 그분의 어, 나를 따르라 라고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었을 때, 말씀을 들었을 때 그 말씀에 반응하여서 순종에 따라 나설 수 있었던 것이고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쳐 주시는 말씀들을 어, 들어서 깨달아 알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죠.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래서 십육 절 말씀 보면은 너희 눈은 봄으로 너희 귀는 들음으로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 그리고 의인들이 하나님이 보내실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를 보고자 하였어도 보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의 말씀을 듣고자 하였어도 듣지 못하고 다 죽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제자들은 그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눈으로 보고 있고 그분의 말씀을 귀로 듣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자, 십이 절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어, 보고 알 수 있는 사람들, 듣고 깨달을 수 있는 사람들, 어, 그렇게 천국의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제자들은 천국의 비밀에 대해서 더욱더 많은 것들을 풍성히 듣고 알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들을 듣지 못하는 자들, 그들은 아무리 들어도 반응하지 못하기 때문에 있는 것도 빼앗긴다라고 말씀하고 계시죠. 자, 우리들은 사실 누가 허락된 자인지 선택된 자인지를 분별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는 것이니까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들었을 때 예수가 그리스도다라는 사실을 믿게 되는 사람들, 그리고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사람들, 그런 부분들을 볼 때에 그 사람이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된 사람들, 선택받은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는데요. 어, 종종 말씀드리는 것처럼 그냥 교회 다니는 사람이 제자가 아닌 겁니다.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믿고 순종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인 것이죠. 예수를 믿는다라고 말만 하는 사람들은 제자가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것처럼 <clears throat> 천국의 비밀을 알도록 허락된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된 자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무리 예수를 따라다닌다고 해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자가 아니라고 한다면 구원받은 자라고 할 수가 없는 것이죠. 어, 마태가 구분했던 사람들 중에 무리와 같은 사람일 뿐인 것입니다. 아무리 교회 문화에 익숙하고 성경 지식이 많고 종교적인 삶을 살아간다 하더라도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고 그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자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다라는 것이 오늘 본문 속에서 비유를 통하여 말씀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천국 복음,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죠. 이 하나님 나라의 복음이, 복음의 말씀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전파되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사실 그 복음 자체인 것이죠. 그 복음을 보고 그 복음을 듣, 들은 사람들은 강력한 도전 앞에 서게 됩니다. 어떤 도전이냐면 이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서 이분을 모시고 따라가는 제자가 될 것인가, 아니면 이분을 거부할 것인가, 아니면 받아, 어, 예수 그리스도, 그리스도로 받아들이지는 않고 그냥 내게 유익을 주는 분으로 따라다니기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도전들 앞에 서는 것이죠. 이 선택의 도전 앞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어, 따르든지 아니면 말든지입니다. 어, 순종하든지 아니면 말든지입니다. 중간에 애매모호하게 따를까 말까 하면 그런 것들은 없습니다. 애매모호한 것 자체가 따르지 않는 것을 뜻하는 것이기 때문이죠. 저는 이것을 결혼 서약과도 비슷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결혼 서약을 할 때에 이 사람을 내 남편, 내 아내로 맞아들여서 평생을 살아가며 살겠는가? 라고 하는 이 도전 앞에 서는 것이죠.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앞에서 설 때에 받는 도전과 같습니다. 그럼 살겠냐라고 질문하면은, 주례자가 질문하면 어떻게 대답합니까? 어떻게 대답을 하셨습니까, 여러분? 네 하셨죠. 네. 그렇게 네라고 대답을 해야 결혼이, 결혼 관계가 성립이 되는 거잖아요. 이후에 결혼 생활을 어떻게 하느냐의 문제는 이거는 또 다른 문제입니다. 어, 결혼 관계가 성립되지 않은 상태로 결혼 생활은 있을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어, 나를 믿고 따르겠는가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네 하고 일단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는 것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서약을 하고 부부의 관계가 되어서 함께 살아가는 삶을 시작할 수 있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 앞에, 천국 복음 앞에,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그분 앞에 우리가 서게 될 때에 우리는 그분을 받아들이고 따르겠느냐 말겠느냐를 반드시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분들 그리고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은 그 부르심에, 그 도전 앞에 네라고 대답하신 분들인 거죠. 어, 그렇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따라가는 삶을 시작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은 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이고 은혜인 것이고요. 그 삶을 살아가면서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것들이 많이 있기는 하지만 때때로 하나님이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것들을 우리들은 깨달아 알게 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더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순종하는 자가 천국 비밀을 아는 것이 허락된, 어, 선택된, 어, 은혜를 입은 제자라는 것, 그것을 오늘 비유의, 비유의 이유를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이고요. 내일 본문에서는요, 어, 천국 말씀이 어, 결실하는 좋은 땅이라고 하는 것과 그리고 가라지가 아닌 좋은 씨라고 씨가 뿌려졌다라는 사실에 대한 비유까지 해서 어, 비유를 살펴보게 될 것입니다. 자, 하나님의 나라는 종교인도 아니고 무리도 아니고 오직 제자를 통해서, 제자의 삶을 통해서 증거되고 확장되어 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 다시 한번 우리 자신을 점검하기를 원합니다. 나는 제자인가 무리인가? 나는 제자인가 종교인인가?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천국의 말씀을 듣고 이해할 수 있도록 허락된 자인가 그렇지 않은 자인가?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돌아볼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말씀 앞에서 내가 참된 제자다라고 하는 것이 확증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그러한 우리를 통해서 예수가 그리스도다라고 하는 사실이 온 세계 가운데에 널리 증거되는 은혜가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서 천국 복음의 말씀을 우리에게 비유로 가르치신 그 이유에 대한 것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복음의 말씀을 듣고 깨달아 알 수 있도록 또 믿고 영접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날마다 날마다 주님 말씀 앞에 설 때에 그 말씀을 깨달아 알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것을 더욱 믿는 믿음 가운데 굳게 설 수 있도록 도와주시며 그러한 우리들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이 땅끝까지 증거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